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원하명. 환영합니다. 여러분들이 오셔서 OP 채널. 오늘 제가 같이 하자 세계를 구한 10가지 백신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세요. 10번 디프테리아 예방접종 날짜인 1920년대 연간 사망자는 5만에서 2만 명의 디프테리아, 박테리아 증식 및 희생자의 목을 예방하고 목의 부기로 이어질 수 있는 치명적인 독소를 방출하며 보통 목 뒤쪽에 두꺼운 녹색 막을 동반한다. 이것은 실제로 질식할 수 있는 죽은 조직으로 백신 덕분에 감염자들이 10%의 사망 확률을 가지고 있다. 냉전 종식 이후 구소련에서 백신 접종률이 떨어지자 10년도 안 돼 환자가 거의 1만% 증가했다. 9번 결핵 예방접종 날짜 1921년 연간 20만 테라바이트 예방접종 건수는 HIV와 에이즈 다음으로 많은 감염원이다. 연간 150만 명의 사망자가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폐를 공격하고 호흡기 질환자들이 폐에 딱딱한 결절이 형성되면 혈액을 토해내는 것으로 백신은 80%까지 효과가 있을 것으로 추정되며 다른 치료법과 결합하면 1990년 이후 결핵의 유병률이 41% 감소하였다. 8번 광견병 예방접종 날짜인 1885년의 연간 사망자는 25만에서 35만 명을 막았다. 박쥐개와 너구리 광견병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치명적인 뇌염증을 유발하는 악성 바이러스 질병이다. 정신착란 증세를 경험하기 위해 만나 준비하면 공격성, 경련성 감염자들도 수경포비아가 생겨 삼키는 것을 막고 액체를 투여하면 당황하게 된다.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하면 당신의 죽음은 불가피합니다. 95%의 사망은 아시아와 아프리카에서 발생한다. 비록 그 질병은 전 세계 15개국에서 근절되었지만 7번 소아마비 예방접종 날짜인 1952년 연간 30만에서 50만 명을 예방했고 소아마비 바이러스는 물속에 머무르는 것을 좋아하며 거의 치명적이지 않은 음식물과 대변을 통해 감염되어 발열, 신경세포 변성과 마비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한 여성은 소아마비 바이러스로 폐가 손상된 후 창고에서 60년을 보내야 했다. 그녀는 평생을 거대한 금속 인공호흡기에서 살았고 1988년 이후 소아마비 환자가 99% 이상 감소했습니다. 그 질병은 10개국을 제외한 모든 나라에서 근절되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WHO는 2018년까지 세계보건기구를 완전히 없앨 수 있기를 바라고 있다.
6번 헤모필루스 인플루엔자 B형 또는 HIB 백신 접종일 1985년 연간 사망자는 30만 명에서 40만 명을 예방했다. 심지어 필리스 인플루엔자도 보통 5세 미만 어린이를 대상으로 하는 치명적인 세균성 질병이다. 이 박테리아는 감염 직후 항생제를 투여해도 뇌막염, 폐렴, 파괴적인 신경 손상을 일으킨다. 하지만 백신 접종 전 95에서 100%의 효과가 있는 만큼 미국에서 매년 2만 명의 어린이가 중증 HIB에 걸렸다. 20년이 지난 지금 이 숫자는 26이다. 5번 B형 간염 예방접종 날짜 1960년대 연간 40만 명의 사망자가 체액을 통해 전염되는 것을 막았다. 가장 흔한 감염 원인은 혈액, 침, 보호되지 않은 성관계, 주사바늘 공유이다. 이 바이러스는 희생자들을 감염시키기 전에 7일 동안 인체 밖에서 살 수 있다. 그 병은 간을 파괴하여 황달, 피로, 간질환을 일으킨다. 바라블룸 박사는 B형 간염이 간암 환자의 80%를 유발해 사상 최초의 항암 백신을 개발하게 됐다. 4번 백일해 예방접종 날짜인 1950년대 연간 60만에서 70만 명이 백일해 예방접종으로 박테리아가 폐에 대혼란을 일으키기 때문에 희생자들은 숨을 헐떡이게 되는 격렬한 감염이다. 그로 인한 기침의 파편은 구토와 심지어는 갈비뼈를 부러뜨릴 정도로 격렬하다. 백일해 기침은 치료하지 않고 최대 10주까지 지속될 수 있으며 폐렴으로 이어질 수 있다. 오늘날 전 세계 유아 중 80% 이상이 이 질병에 대한 예방접종을 받고 있다. 3번 파상풍 예방접종 날짜 1924년 연간 70만 명의 사망자가 놋과 금속에 자연적으로 상주하는 것을 막았다. 파상풍은 열린 상처를 통해 몸 안으로 들어가 박테리아가 신경 끝에 달라붙어 무서운 증상을 일으키며 당신의 몸과 턱은 근육 경련과 발작에 굴복하기 전에 경직될 것이다. 뼈가 부러지고 숨이 멎을 거야. 예방접종 프로그램 덕분에 매년 파상풍으로 사망하는 신생아의 수가 79만 1988명에서 오늘날에는 5만 명으로 줄었다. 2번 홍역 예방접종 날짜 1960년대 연간 사망자가 120만 명을 막았다. 인간에게 알려진 가장 전염성이 강한 바이러스 중 하나죠. 홍역은 숙주 없이 몇 시간 동안 생존하고 공중에 떠 있을 수 있다. 환자들은 고통스럽고 얼룩덜룩한 발진에 치이기 전에 독감 같은 증상을 경험했는데 홍역은 폐렴, 설사, 경우에 따라서는 뇌손상 등 합병증 없이 거의 발생하지 않는다. 비록 예방접종이 2000년 이후 사망자의 75%를 감소시켰지만 여전히 누군가는 3분마다 그 질병으로 죽는다.
면역이 손상된 환자에게 홍역은 매우 심각한 질환이다. 이것은 생명을 위협할 수 있고 심각한 폐렴, 매우 나쁜 뇌염, 심지어 이 환자들에게 죽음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1번 천연두 예방접종 날짜 1796년 연간 사망자는 300만에서 500만 명에 이르며 20세기에 최대 5억 명의 사망자가 발생했고 천연두는 히틀러, 스탈린, 마오, 세계대전과 스페인 독감 유행병이 재채기나 기침으로 전염된 것보다 더 많은 사망자를 냈으며 이로 인해 희생자들은 숨막히기 전에 독감 증상에 시달리게 되었다. 뇌출혈을 일으키는 원인이죠. 천연두에 걸린 사람 중 3분의 1은 천연두 생존자가 시력과 코, 입술, 신체 사지를 바이러스로 잃는 경우가 드물지 않다. 천연두는 우리가 예방접종을 통해 완전히 근절시킨 유일한 질병이다. 바이러스의 주식은 여전히 두 개의 실험실에 존재하지만 한 명은 미국인이고 한 명은 러시아인이다. 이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저희에게 엄지손가락을 들어주시고 채널도 구독하셔서 알림 벨을 눌러주시면 이 동영상과 같은 영상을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